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캘리포니아는 주거용 태양광 시스템에 대한 새로운 요금 체계를 도입하고 있으며 이는 테슬라 솔라 제품의 수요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에너지 제품, 특히 상업용 메가팩 시스템이 이 분야를 지배하고 있지만 테슬라의 가정용 태양광 시스템은 아직 피 터지게 경쟁 중입니다. 최근 캘리포니아는 주거용 태양광 소유자가 전력망에 기여한 전력에 대해 받게 될 지불금을 삭감하고 있다는 소식이 보도가 되었는데요. 미국에서 가장 큰 태양광 시장으로 미국 전체 태양광 용량의 38% 이상을 차지하는 캘리포니아는 주거용 태양광 시스템 소유자에 대한 인센티브를 삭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테슬라 태양광 사업에도 타격을 입을 수 있고요. 하지만 4월 15일부터는 일부 변경이 되어 소유자는 다른 출처에서 재생에너지를 얻기 위해 유틸리티가 지불하는 금액에 상응하는 보상을 받게 된다고 하네요. 또한 테슬라 에너지 저장 제품인 파워월은 새로운 인센티브 프로그램 덕분에 피해를 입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할 만한 점은 캘리포니아에서 테슬라 파워월과 같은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에 대한 인센티브를 늘릴 예정이라는 것인데, 이는 태양광 수요 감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다가오는 변화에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꼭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것 같네요. 테슬라의 메가팩이 대박이 난 것처럼 파워월도 초대박이 나길 바라봅니다. 현재 테슬라 주가 조정 기간이 길어지면서 많은 호재에도 불구하고 왜 주가는 이렇게 낮게 형성되어 막혀 있냐고 궁금해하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간단하게 말하면 기본적으로 전쟁과 금리 인상이 맞물려 10년 만에 오는 증시의 최저 사이클이 시작되면서 조정이 길어지고 있고, 여기에 대한 테슬라의 수많은 FUD와 불안, 공포감에 투심이 하락해 돈이 들어오지 않고 있어서 테슬라 주가가 힘을 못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평생 이럴까요? 아니죠. 주식시장은 심리싸움을 하는 곳입니다. 때가 되면 투심이 상승하면서 많은 돈이 들어오게 되며 이때는 회사의 가치에 맞게 종목들의 주가가 움직일 겁니다. 테슬라는 그때 빛을 발하게 될 것이고 오히려 지금이 그리워질 수도 있겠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